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예, 레이요.
네, 매, 매수가 비중은요?
예, 만 오천백육십일 원에요. 십구 퍼센트요.
아, 이거 사신 지 오래되셨나요?
아니요, 저기, 어제, 어제 막 많이 빠지길래 들어갔거든요.
네. 네. 아, 주식 잘 모르시죠?
<laughs> 네.
이게 빠진 게, 빠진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올라가는 게 좋은 거예요?
올라가는 게 좋은 건 하긴 한데요.
예. 이게 왜, 어제 왜 빠졌어요? 이거 이, 이유가 혹시 보셨나요?
뭐, 전환사채 그것도 있고요.
예, 물량이 있었나요? 네.
예, 그것, 그런 것도 있고.
네.
좀 불안하긴 하네요, 좀 그래서.
아, 오늘 올라왔잖아요. 그럼 팔면 되잖아요. 왜 안 파세요?
아, 그, 아, 근데 이거 궁금한 게요.
네.
홀딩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오늘 그냥 매도를 해야 할 건지 그, 그것 때문에 궁금해서요.
네. 음, 매도하세요.
매도해?
네.
예, 알겠습니다.
이런, 이런 종목 이제 분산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제 시세가 밀리고 이게 분산 났다고 해요.
네, 네,
이게 이제 거래가 나온 거를 분산이라 그러거든요. 이, 이 분산은 뭐냐면 이거 가지고 있던 물량들이 다 나온 거예요.
예, 예, 네,
여기 보면 일 차가 나왔고, 그죠? 그 다음에 리바운드 살짝 시키고 또 이 차가 또 거래가 분산됐어요.
예,
그 다음에 시세 죽었죠? 그 다음 오늘 올라왔으니까 오늘 팔아버리세요.
예, 예.
이게 더 가든 말든 이런 주식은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추세가 많이, 예, 추세가 많이 꺾였잖아요. 하염없이 빠져요.
예,
이런 종목들은. 여기 저점을 밀리면 또 밀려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하지 마세요. 이, 제가 볼 때 이 회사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면 이렇게 급하게 빠지는 것들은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게 중간중간 이렇게 분산을, 분산을 내밀어요.
그,
그러니까 뭐냐면 이 빠지, 빠졌을 때 이렇게 거래가 실려서 빠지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거래가 강하게 실렸죠?
네,
그 다음에 또 여기가 거래가 강하게 실렸죠.
예,
우리가 알지 못할 이 회사는 악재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싸다고 사지 말고 반등 들어올 때 팔고 나와버리세요.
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예, 손해 많이 봐요, 그러면.
아, 그래서 좀, 좀 불안해가지고요.
부, 불안하면 무조건 파세요. 그러니까 내가 불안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 무조건 팔아야 버려요. 그러니까 불안, 굳이 불안하면서 어, 힘들게 버틸 필요는 없잖아요. 왜 그러면 이 종목도 아니고 내 매수가보다 지금 수익인데 뭐로 갖고 있어요?
그렇죠.
팔아버려야지. 얼른 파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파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